안녕하세요. 아이사이즈엑스 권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우리 시청자분께서 뒷땅 없애는 거에 대해서 레슨을 전에 해드렸었는데, 그래도 약간 부족한 면이 있어서 앞땅 치는 법이라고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앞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많은 분들에게 조금 더 제 정보를 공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힘을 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앞땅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레슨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아이언을 제가 한번 가져왔는데요. 자, 이제 앞땅을 어떻게 치느냐면요, 내가 백스윙과 다운스윙으로 할 때 하체와 클럽이 이렇게 트랜지션을 일으켜서 delay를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클럽이 풀어져 나가면은 무조건 앞땅이 닿겠죠. 왼쪽 발 앞쪽이 닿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체중 이동과 함께 delay가 중요했죠. 그 상태에서 클럽이 빠져나가는 delay. 이 delay 과정을 하고 릴리즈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 릴리즈만 해주면은 그냥 무조건 공은 잘 맞고 똑바로 갑니다. 근데 이 바닥이 안 닿는 경우 있죠. 자, 저는 붙이라고 그래서 최대한 겨드랑이를 붙여서 이렇게 붙였는데요. delay도 했는데요. 바닥이 잘 안 닿아. 아무리 붙이려고 해도 안 닿아. 자, 원인은 붙이는 것을요, 팔로 잡아당겨서 붙이는 게 아니라 우측 어깨를 떨어뜨려야 되는데 자꾸 손으로만 잡아당기려고 하니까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잡는 것과 손으로 잡아당겨서 붙이는 것은 간격이 틀려집니다. 바닥이 아무리 안 해도 안 닿습니다. 자, delay를 이걸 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절대 닿지 않습니다. 이유를 아셨나요? 자, 그래서 이 delay를 할 때 중요한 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 직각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. 90도 직각을 유지하고 그대로 어깨를 떨어뜨려서 이렇게 겨드랑이가 붙어지고 팔꿈치가 붙어야지 치면은 이렇게 바닥이 닿는 겁니다. 앞땅을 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원인은 이렇게 우측 어깨가 밑으로 떨어져야지 앞땅을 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뒷땅은 없어지는 거죠. 이해되셨나요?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속도에 있는데요. 우드를 내가 이렇게 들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우드를 가지고 스윙을 하는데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바닥이 잘 닿는 이제 앞땅을 치는 스윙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 클럽이 지금 우드가 길어졌잖아요. 그리고 가벼워졌잖아요. 얘가 빨라져 버리는 거야. 그러면은 이 빠른 속도에 맞는, 이 스윙의 속도에 맞는 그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, 내가 아이언을 하듯이 미들 아이언을 치듯이 내가 떨어지고 가는 속도가 같다. 그러면은 또 뒷땅이 될 확률이 많아지는 거죠. 그러면 이 긴 클럽과 짧은 클럽을 비교를 해봤을 때 얘의 스피드가 빨라지잖아요. 그리고 얘는 스피드가 느려져요. 그러면 그 속도에 맞는 타이밍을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우측으로 떨어뜨리고 자세는 다 정확하게 했는데도 자꾸 뒷땅이 된다. 그러면 뭐예요? 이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을 아직 인지를 못한 거죠. 그래서 이 클럽에 맞는 그 내 몸의 속도, 이 클럽에 맞는 내 속도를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긴 클럽으로 했을 때에 이 어깨 떨어진 거 붙음과 동시에 클럽을 휘두르는 속도와, 자, 짧은 클럽을 잡았을 때에 내가 이렇게 휘두르는 속도가 맞아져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 타이밍이라는 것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항상 제가 연습을 할 때 이 클럽을 다양하게 연습을 하셔서 긴 클럽과 짧은 클럽의 스피드를 이해를 하시고요. 그 스피드에 맞는 그 동작을 알맞은 타이밍을 찾도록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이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깨를 떨어뜨려서 내가 충분한 어깨 떨어뜨림을 해서 겨드랑이와 팔꿈치가 붙는 상태로 만들어서 앞땅을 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고요. 그 연습을 한 다음에 클럽에 따라서 스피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스피드를 찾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클럽마다의 고유의 스피드를 연습을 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이해되셨나요? 자, 연습 충분히 해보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레슨으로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